안녕 형들. 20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 오늘은 HELLO NFT 파티에 대해 소개할게. HELLO NFT는 NFT를 사랑하거나 알아가고 싶은 사람들 모두를 위한 축제로 재미없는 NFT 행사 대신 맛있는 식음료, 트렌디한 애프터파티 등 스타일과 재미를 둘 다 잡는 축제를 만들어 보겠대. 작년에도 HELLO NFT 행사가 열렸었는데 실타래, 전 메타콩즈 대표 이두희, 슈퍼노말 대표 등 많은 분들이 연사로 왔었고 애프터파티는 사이먼 도미닉 형이 공연했었어. 코앞에서 볼 수 있었더라. 근데 올해 행사는 더욱 다양해져서 블루칩 두들, 퍼지펭귄, M2EC 조스테픈, 넥슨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 국내 1위 NFT marketplace 팔라, 멋쟁이 사자처럼 이두희, 선미아 클럽 핑거랩스, 스타벅스, SK텔레콤, 아이네트워크, 큐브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연사가 준비되어 있어. 애프터파티는 지올팍, 미란이, triples 올 예정이고 한 명은 아직 비공개야. 기간은 7월 28일 금요일부터 7월 29일 토요일 이틀 동안 진행하고 성수 피치스에서 진행돼. 입장권은 세 종류로 나뉘는데 티켓마다 혜택 가격이 달라. 7월 20일까지 구매하면 얼리 버드 대상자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7월 20일 0시 30분부터는 레귤러 티켓으로 가격 변동이 있으니 참고해. 구매처는 네 곳이 있는데 다양한 결제 수단을 지원하는 팔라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할게. 제너럴 액세스부터 받을 수 있는 raffle권은 어디에 쓰일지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작년에는 파리더 총 2천만 원 상당 50개가 넘는 NFT들을 추첨했다고 하니 이번에도 기대해보자. 관심 있는 형들은 입장권 구매하던가 내가 이벤트 진행 중이니 폼 작성하고 만약 오는 형들은 페이버렛 월렛 앱을 통해 입장 가능하다니 참고해. 작년 HELLO NFT 파티 영상으로 마무리할게. 형들 투자는 본인 선택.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